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어, 교회를 오래 다녀오신 분들 그리고 또 어떤 전도의 마음을 쓰시는 분들은 이 구절 굉장히 많이 들으셨으리라 생각이 돼요. 들음에서 나며. 그래서 외치는 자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참 확신 있게 하곤 하죠. 근데 오늘 음, 십 장은 유대인의 실패, 이스라엘에게 말씀이 먼저 들어갔는데 왜 실패했고 그들의 구원은 어떻게 되는 거고 그럼 그 실패는 누구 책임이야, 그러한 논증을 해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로마서 자체가 그런 믿음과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큰 줄기를 이어가니까 구절 구절이 어렵죠. 그리고 이 십칠 절도 만만치 않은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들었는데 이스라엘은 실패했고 그 죄는 무엇이며 누구 책임이야, 이렇게 가죠. 그, 근데 오늘은 우리가 이 성경 읽기를 쭉쭉 큰 틀에서 해가는 가운데 그런 낱낱을 하기보다 그 낱낱을 다 이해하기 위한 하나님의 큰 틀, 그리고 이 말씀에 숨어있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구원이 무언가를 큰 맥락에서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선언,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라는 것의 전제는 무엇이냐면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구원은 우리 안에 있는 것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아, 그러니까 인간의 호응과 능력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더 덕을 쌓고 겸양을 쌓고 지식을 쌓으면 구원받은 자답게 되는 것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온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오셔야 되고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우리의 실력 넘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이 구원이다라는 것을 이 십 장 십칠 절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들음인 것이죠. 내, 야, 내가 아는 게 더 많아, 이게 아니라 들음이라는 것이죠. 내 안에 있는 것으로 다 충족되지 않고 만들어질 수 없는 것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며 구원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그거를 바울 사도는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스라엘이 실패한 것이 그것이죠. 나로 충만한데 나 율법 다 지켜요. 본인이 충만하니까 듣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구약에서의 맥락에서 참 하나님 앞에 순전했던 사람들은 들음에 충실했던 걸 알 수 있죠. 그게 단지 귀가 팔랑거린다 의미가 아니라 솔로몬도 지혜를 뭐라 그랬습니까? 듣는 마음. 하나님, 내 안에 있는 것으로 다 결판나지 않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이 땅에 있는 것으로 다 소지하고 똑똑해 봤자 그게 구원을 이루지 못합니다. 하나님 없으면 저는 끝장입니다라는 하나님에 대한 전적 신뢰, 하나님에 대한 갈망, 정말 사슴이 목말라 시냇물을 찾을 듯하는 그 갈망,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믿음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오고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들의 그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대단하며 이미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깊은 손길이 담겨 있는가.
이 성도 한 분 한 분을 대할 때 그 웅장함이 있기 때문에 섣불리 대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이 말씀은 자칫하면 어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로 구원받고 인간의 호응에 달려있지 않고 인간의 실력이 달려있지 않고 아, 그럼 우린 그냥 수동적으로 있으면 되는 거네, 이런 의미로 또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 또 하나님의 섭리로 된다라는 말이 기다려, 어차피 하나님의 뜻이야, 수동적으로 있으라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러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방점은 너희들이 끝이라고 생각했던, 너희들이 낙심해야 될 것 같은 상황에서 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 다 해봤는데 안 돼요. 그러나 나는 할 수 있다. 그 들음에서 온다라는 게 너희 능력의 최고치까지 다 했는데 안 되는 것 이상의 것을 내가 해준다는 것이다. 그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낙심해야 될 것 같은 상황에서 끝이 아니다. 그 확신을 오히려 주시는 것이지 우리에게 수동적으로 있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이것이 전도에 많이 인용되는 말씀이니까 전도에 적용을 해봐도 그렇습니다. 어차피 하나님이 할 거야. 들으려면 듣고 아니면 아니야. 이게 아니라 저가 저 저런 사람에게도, 아니, 죄송하지만 저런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되니 포기하지 말고 저 사람을 끌고 가자. 아우, 저 사람 안 들을 것 같아요. 아니, 우리가 아닌 것 같은 상황에서 해보자. 오히려 굉장히 큰 적극성과 기대와 기도함을 만들어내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말하자면 오만하지 않은 적극성으로 가야 되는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이 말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거밖에 안 되는데. 괜찮습니다. 저도 그거밖에 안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으니, 바울 사도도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인데 사도가 되었으니 너희들은 오죽하겠느냐, 오시라, 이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한다라는 것은 그러한 나의 가능성과 세상의 호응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기 때문에 이러한 소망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것도 있는 것이죠. 저는 이만큼 되는데 이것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바리새인과 같은 오만도, 그 당시에 이방인이나 사마리아인 같은 절망도 없이 하나님이 무엇을 해가는지를 보아가는, 그래서 저는 교회가 이 균형을 잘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적극성과 겸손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토대로 봤을 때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자기 자랑 없는 것이 교회이며 누구도 함부로 판단하지 않는 것이 교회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소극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여 적극적으로 간다. 그러니까 교회의 적극성은 그래서 젠틀한 거죠. 왜냐하면 겸손한 가운데 적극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상충되는 어구를 잘 이어야 되는데요.
겸손하면 이렇게 소극적이기 쉽습니다. 아유, 제가 뭐. 적극적이면 오만하기 쉽습니다. 내가 한다. 근데 교회는 그거 둘 다 아니죠. 겸손한 적극성입니다. 아이러니하죠. 근데 그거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 순결한데 지혜로움 같이, 사랑인데 공의로운 하나님 같이. 교회는 늘 그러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우리만이 갖게 되는 참 신비한 그 인격성, 적극성, 어, 이러한 것들을 복음을 표현하는 데 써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의미들을 보아가니 제가 로마서 일 장 시작하면서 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이 이 전체를 보아가는 안경이라 그랬는지가 더 와닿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부끄러워하지 않으니라는 말씀을 어, 소개하면서 그것이 왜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가? 사람의 호응도에 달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 복음 전파에 실패함이 없고 그것이 거짓이 아님을 확신한다는 의미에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의 신뢰와 약속의 일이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음에서 온다. 아, 저 이거밖에 안 되는데. 들음에서 온다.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과 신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다. 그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읽었던 거 뭐 있었습니까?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헬라인에게로다. 하나님의 프로세스대로 되고 있다. 유대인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헬라인의 무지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그 안경이 오늘 십 장의 틀에서 딱 적용이 되는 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하나님의 일 실패하지 않고 하나님의 프로세스대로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 교회여 적극적으로 나서라. 그런데 그 은혜의 일이니 겸손하라. 그리고 너의 낙심의 끝에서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가 발동되는 줄을 알아라. 어, 이게 묵상하면 묵상할, 묵상할수록 우리 에너지의 원천이 무엇이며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이 얼마나 활기찬 삶의 모습을 가져가는지를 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저는 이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십 장의 그 전반부의 십삼 절에서 누구든지 복음을 들으면이 나오는 겁니다. 누구든지. 우리는 내가 아, 솔직히 해서 곤란하지 않습니까? 저 예전에 참 그거 반성 많이 하는데, 제가 이제 전도폭발 말고 고구마 전도 훈련이라고 있습니다. 하러 가는데 고구마 전도 훈련은 전도폭발 같이 이렇게 약속해서 가는 게 아니고 무조건 길거리 나서 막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되게 어이구 정말 광야에 버려진 선지자 같은 느낌에서 전도를 하게 돼요. 근데 사람이 어떻게 되게요? 들을 것 같은 사람에게 가서만 찌릅니다. <laughs> 착하게 느꼈는데 나보다 어려 보이는데 안 바빠 보이는데, 우리가 얼마나 누구든지가 아니고 사람을 골라냅니까?
어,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알면 우리는 함부로 판단하지 않고 한 번 더 인내해보고, 어떤 경우에 무례하라는 뜻이 아니라 아닐 것 같은 사람에게도 정말 진중한 마음으로 다가가 보고요. 이 사람에게도 복, 누구에겐들 복음이 필요가 없을까? 어떻게 전해줄까? 고민하는 것이 우리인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함부로 판단하지 않고 함부로 한 번 더 인내해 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역사를 각인한 자라는 걸 알기 때문에 바울은 사실 다른 교회에 이걸 가르쳤는지도 모르겠어요. 사랑은 오래 참는 거다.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 일어난다. 근데 그렇다고 마냥 오래 참으라는 거 아니죠. 진리를 개에게 던지지 말고 분별하면서. 그래서 오늘 말씀이 주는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가고 계시고 그것을 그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알 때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분별이 종합적으로 어때야 되는가 많은 걸 생각하게 만들죠. 그러면서 제가 참 이 말씀이 기억이 났어요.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고 나오죠. 그 밭의 종류, 그리고 어떤 밭이 중요하냐, 중요합니다. 그런데 옛날에 우리 신앙의 참 선배들은 이 말씀을 보면서 동일하게 확신 있게 얘기했던 것이 있어요. 땅 종류 막 분석하는 걸 넘어서서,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다? 반드시 결실하는 땅이 있다. 그러니까 뿌리도 못 내린 땅이 있어서 아 어떡하냐? 야 뿌리지 말자. 아 이거 뭐 되겠냐? 아니라 반드시 결실하는 땅이 있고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고 있다. 이 비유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요, 확신인 것이죠. 호응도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땅은 자라는 듯 하다가 꺾이기도 합니다. 낙심되죠. 아우, 야 내가 밥과 뷔페까지 먹였는데 안 오더라. <laughs> 예를 들면은 뭐 전도 자체 때 우리가 애쓰다가 그런 단편적인 낙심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아들은 내가 몇십 년을 기도했는데 아직도 안 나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결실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갈 때 우리들에게 더 얼마나 겸손하면서도 적극성이 있으면서도 위로가 있을 것인가. 그래서 이러한 맥락에서 이어진 마태복음 십오 장 말씀이 있는 거죠. 그 가나안 여인이 주여 고쳐주소서 할 때 나는 이방을 위해서 오지 않았다. 그것도 되게 냉정해 보이죠. 사실은 그걸 통해서 그 여인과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이 로마서 말씀의 원리를 주신 것이나 다름없어요. 어떤 면에서 주님의 말씀은 그 가나안 여인을 되게 내치는 것 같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그러니까 야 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왔지 가나안 여인 너 같은 개 같은 이방 민족에게 오지 않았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죠. 근데 거기서 여인의 대답이 주여 옳습니다. 근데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까 예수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 합니다. 무슨 맥락이지? 아, 이렇게 자기를 개로 여기면서도 주님께 이렇게 딱 붙들면은 되는구나. 그런 맥락이 아니라, 그런 맥락이 아니라 여인은 이해한 것이죠. 그 당시 문화에서 집이 있고 거기에서 키우는 개가 있으면 자녀들을 먼저 먹인 다음에 자녀들이 먹으면 그 음식을 개에게 챙겨서 줘서 개도 먹입니다. 그게 그 당시의 문화. 그러니까 그 여인은 그거에 빗대서 하나님이라는 주인의 마음을 본 것이죠. 주인이시라면 주인의 집에 있는 그 모든 생명을 먹이더이다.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신데 이스라엘을 먹일 뿐만 아니라 그 음식을 그 이후에 이방 민족에도 먹이시는 하나님인 줄 압니다. 그러니까 아우 제가 개같이 매달리니까 주세요. 이게 아니라 한 집안에서도 주인이 자녀를 먹이고 키우는 강아지를 먹이고 그러한 자기 집안에 있는 생명들을 다 보존하는 게 이 땅의 주인인데 이 세상의 주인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부터 일을 시작하셨지만 당신의 구원의 계획과 사랑의 마음이 이방인인 저에게까지 미칠 줄 압니다. 그러니까 내 믿음이 크도다가 나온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로마서의 안경으로 쓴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헬라인에게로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그렇게 실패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프로세스대로 간다. 여인이 그걸 이해했기 때문에 그 고백을 보고 내 믿음이 크도다라고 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누구에게든 누구든지 들음으로 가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니 우리는 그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적극적이면서도 겸손한 아, 교회가 가져야 될 태도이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그러한 큰 역사 가운데 오늘 하루를 두신 것인데 오늘 하루를 하나님이 허투루 보내게 하시겠습니까? 아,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많은 기도 제목이 들리는데 기도 제목은 항상 애절합니다. 그리고 아유, 어떤 건 이게 더 이상 제가 할 바가 없습니다라는 하루가 너무 많아요. 그러나 제가 할 바가 이거 어떡하죠? 라는 하루가 이 큰 역사 가운데 주어진 하루인데 하나님이 그냥 날려버리시게 냅두시겠냐는 거죠. 우리 정말 포기하지 말고 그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하고, 내가 손쓸 바가 없으니 내 기량 다 됐는데 들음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 알고, 거기서부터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자리인 줄 알고 하나님께 한번 기도로 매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기도 제목 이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 가능성, 들음에서 난다. 내가 줄게. 네 안에 있는 가능성 그 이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 일하여 주시옵소서. 어, 건강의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자녀의 문제, 생업의 문제 등등으로 너무 애절한 기도 제목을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을 들으면 제가 조언해 드릴 것도 없고 같이 한탄하기만 할 뿐이며, 기도 제목을 주시는 분도 기다려야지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손으로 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선 것들 그 많아요. 예를 들어 자녀가 열이 오르면 제가 대신 열이 올라줄 수 없지 않습니까? 그것만 해도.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일할 타이밍이다를 우리가 확신하면서 한번 같이 간절히 기도해 봅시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문제도 괜찮고 누군가의 구원의 문제도 괜찮고 들으신 기도 제목이 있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걸 위해서 간절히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고, 그 마음을 이어서 다음 주 오늘 있을 수능 아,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 자리가 우리 아이들이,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지도해가는 그 믿음을 확인하는 시간이기를 바라요. 여러분, 우리 시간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